자, 지금 존이거든요. 자, 지역방을 네마드 잘 깹니다.
네. 하, 스텝 백 수비 2명 3점!
이거 와!
인디애나 페이서스 에이스 네머드입니다.
이야.
아, 7점 차.
와. 말도 안 되는 퍼포먼스입니다.
아, 쿠민가 돌아섭니다. 베이스라인 강타.
야, 네네. 자, 아직까지 끝나지 않았어요. 5점 차밖에 안 됩니다.
2분 50초.
자, 앤드루 네마드 지금 대인 수비 지역 방어 쿠민가 커리 붙여도 안 되거든요.
네.
자, 여전히 존이에요.
넴하워드. 자, 둘이 같이 갑니다.
아, hostage 드리블.
그대로 던져요.
아, 허허.
와, 막을 수가 없어요.
야,
네머드 이게 가능하다고요?
지금 hostage 드리블 하시는 거 보면 저것도 굉장히 박자가 특이해요.
예. 네. 저 안 던질 것 같잖아요.
아, 그러니까요.
아니, 스텝 백인지 제자리 점퍼인지 알 수가 없어요.
스테프 커리 표정에 네.
<laughs> 지금 짜증이 났어요.
아니, 이건 또 무식이들이야.